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픽업 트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요즘 이렇게 길거리에 보면 쌍용 그 무쏘, 무쏘라는 이름으로 호주에서 한국 픽업 트럭이죠. 렉스턴으로 알고 있는데 그 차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 판매를 한 지는 오래됐는데 제 눈에는 전혀 들어오질 않다 보니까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어느 순간 불현듯 아, 한국이 씨 실력이 되는데 이런 거밖에 안 만드나. 물론 그렇습니다. 차가 후지다는 말은 절대 아니고요. 아, 호주 시장을 이 사람들이 조금만이라도 조사를 했으면 이런 뭐 차를 이걸 씨 픽업이라고 이걸 호주에 예, 차 후지다는 소리 아니고요. 아, 이런 차를 갖다가 호주에 내놓나 할 만큼 뭐 눈에 단 일도 안 들어왔습니다. 그 도심형 에스유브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딱 쌍용 무쏘라고 내놓은 게 도심형 픽업이다. 딱 그 느낌인 거야. 예, 실제 호주 이 넓은 땅덩어리에서 시드니, 멜버른 제외하면 뭐 다 시골입니다. 뭐 촌이지. 근데 무슨 도심형 픽업을 만들어 놓고, 아, 더 씹으면 안 되지, 그죠? 잘 만든 차인데. 하여간 호주 실정에 너무 안 맞는 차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아, 진짜 호주 실정에 맞는 어떤 차가 나오면, 아, 당장 살 텐데. 이왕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서 전범기업 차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 저도 그러고. 근데 한국에서 진짜 우리가 원하는 차가 나왔다 그러면 안 살 이유가 없지. 특히나 요즘 한국차, 현대, 기아차에 대한 인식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 한국에서 조금 요즘같이 한국에서 그 정도 실력을 가졌으면 아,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 왜 그 정도 차밖에 호주에 수출을 하지 않냐. 물론 뭐 호주 시장 뭐 좁고 뭐 호주 시장이 작고 뭐 여러 가지 이유야 있겠지만은 산에 좋아하는, 아니면 오프로드 좋아하고 아웃백을 좋아하는 뭐 우리로서는 상당히 어, 마음이 아프다 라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야, 이런 진짜 픽업 하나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냐 라는 어떤, 예, 주제를 가지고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요타 하일럭스 전범기업 아시지요? 전범기업 도요타 하일럭스나 포드 레인저 같은 아, 그런 차를 좀 만들면 씨 얼마나 좋을까. 이번에 포드 레인저가 이천이십삼 년식 포드 레인저를 새로 발매를 했습니다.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보통 지금까지는 픽업 트럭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전부 다 그냥 일하는 데 필요한 차, 그런 인식을 가지면서 그러면서 레저도 즐기고 멋도 있는 어, 그런 차를 만드는 게 주 목적이 아니었나 라는 식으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운전자들이, 구매자들이 원하는 걸 정확하게 집어냈구나 라고 제가 생각하고 감탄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그 뒷좌석입니다. 운전석이라든지 조수석 공간은 당연히 넓어야 되는데 뭐 그러면서도 짐칸도 넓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차가 뭐 끝없이 길어지는 거죠. 끝없이 마-, 길게 만들 수 없다 보니까 이 열을 조금 상당히 아쉬울 정도로 좁게 만들었습니다. 열 살 미만 애들이나 뭐 탈 수 있을 정도로, 어른들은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힐 정도로 상당히 좁게 나왔었습니다. 모든 차들이 거의 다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이번에 나온 포드 레인저 신형은 어른이 타도 뭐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이 열을 넓게 만들었습니다. 실제 호주에서 자영업자들이 일을 위해서 차를 산다라고 했을 때는 봉고차 아시죠? 밴입니다. 막 그런 거 하나 사면 최고입니다. 근데 굳이 픽업트럭을 왜 사냐? 예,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 핑계로 남자들이 살 수 있는 제일 비싼 고가의 장난감이 바로 픽업트럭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짐 싣고 일하려 그러면 봉고차 최고입니다. 근데도 굳이 픽업을 사는, 타는 이유가 자영업자들이 어디 견적을 간다든지 어디 contract을 가서 계약을 맺을 때 봉고차를 누가 타고 왔다, 아니면 누가 멋있는 포드 레인저 같은 걸 딱 타고 왔다 이러면 주인이 바라보는 시선이 다릅니다. 저도 그 일을 하면서 많이 느낀 게 사실 그 부분이고요. 야, 우리 밥 먹으러 가자 했는데 누구는 씨 봉고차 타고 오고 누구는 포드 레인저, 아, 뭐 말이 필요 없죠, 그죠? 솔직히 벤츠 어리버리한 거 타고, 타고 오는 것보다 픽업 트럭에 타이어 큰 거 달고 딱 오면 그게 더 그냥 접고 들어가는 거죠. 그런 게 있습니다, 남자들은. 그러다 보니까 픽업 트럭이 와이프한테 말하기는 좋죠. 야, 일차가 필요한데 이건 무조건 픽업 트럭 사야 된다 라고 해서 지가 좋아하는 걸 싹 삽니다. 거기에다가 타이어 바꾸고 휠 바꾸고 막 바꾸죠. 근데 뭐 일차인데 뭐 세금 처리 되고 와이프 웬만해서 인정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막 사는 거지. 남자들의 장난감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호주에서는 뭐 직장인, 일반 직장인들보다 자영업 그런 분들이 훨씬 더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중간 이상을 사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웬만큼 비싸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냥 구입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거기에 관계된 액세서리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돌아가서 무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세팅을 하기에 아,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 무쏘도 그렇지만은 뭐 요즘 모든 차들이 뭐 다 그렇습니다. 이게 펜더랑 타이어랑 그 사이 간격이 상당히 좁습니다. 실제 스포츠카라든지 고급차일수록 그 공간이 좁아야지 맞는 거고요. 그리고 좁아야지 또 새끈하게 예쁘게 그렇게 깔끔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유트 같은 경우에는요, 그 공간이 최대한 넓으면 넓을수록 좋습니다. 무쏘가 여기에서 먹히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공간이 넓어서 최소 이 인치 이상 기존 팩토리에서 나온 타이어보다 큰 타이어를 꽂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뭐 꽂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폭이 좁다 보니까 팩토리에서 나온 타이어 딱 그걸로 끝! 어씨, 그러면 뭐 내 마음대로 차를 꾸밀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한국에 있는 오프로드 차량 리뷰 영상을 몇 개 봤습니다. 어느 유튜브 분이 사천만 원을 발랐대요. 아, 쌍용 렉스턴인데 사천만 원을 발랐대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사천만 원이 들어가나. 물론 제가 뭐 한국 물가를 모르고 뭐 전혀 실정을 몰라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지만은, 해봐야 뭐 앞뒤 옆 좌우 뭐 해가지고 플라스틱으로 괜히 뭐 모양만 조금 그럴싸하게 나와 있고 없어, 돈 들어갈 게. 근데 그게 사천만 원이, 아, 좀 신기했습니다. 디자인 좀 좋고 좀 튼튼한 거 나왔다 그러면 앞뒤로 한국 돈으로 뭐 한 천만 원 정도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건 예, 예외의 경우고요. 실제 뭐 앞뒤 다 한다 그래도 한국 돈으로 막 한 사오백만 원이면 할 정도로 뭐 그래 끝까지는 안 비싸거든요. 근데 그런 불발을 하지도 않았고 뭐 underbody protection도 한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하게 뭐 엔진을 바꾼 것도 아닌데 사천만 원이 들어갔대. 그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하나 특별한 점은 렉스턴인데 타이어가 삼십삼 인치가 들어갔었습니다. 삼십삼 타이어가 들어갔는데 어, spring lift-up은 삼 인치를 하고요. body block을 넣은 body lift-up은 삼 점 오 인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합이 육 점 오 인치 lift-up을 했는데 그냥 여기에 지나가는 이 인치 기본 lift-up에 삼십삼, 여기는 뭐 이 인치 lift-up만 딱 해도 삼십삼 그냥 쑥 들어갑니다. 그런 상태의 차랑 똑같은 거야. 근데 그냥 똑같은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여기서 이 인치 lift-up하고 삼십삼 타이어 넣은 것보다 오히려 여유 공간이 더 적었다라는 거죠. 그럼 lift-up 하는데 뭐 한 이천만 원 들어갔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 인치 lift up 하면 스프링이랑 쇼바만 바꾸면 땡입니다. 뭐 그렇게 하고 삼십삼 타이어 넣든지 아니면 뭐 그렇게 하고도 옆에 살 잘라내고 삼 호 타이어를 넣는 경우까지도 있거든요. 펜더 쪽에 여유 공간이 없으면 뭐 그렇게 인치업을 많이 하고 돈도 많이 들이고 막 육 점 오 인치 그래 올려놔놓고 겨우 삼십삼 정도 들어갈 정도면 이 나라에서 그거는 안 쳐줍니다. 거의, 거의가 아닙니다. 모든 뭐 four-wheel drive라든지 ute 중에 예, 그게 안 된다 그러면 그거는 뭐 아무 소용이 없을 정도로 무조건 휀다 공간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최소 뭐 그렇다고 뭐 삼 호 타이어 넣는 경우도 있지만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삼십삼 타이어를 많이 넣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삼의 이 인치 lift up 정도 할 정도로 세팅을 만들어 놓으면 훨씬 더 호주에서는 뭐 그게 여기서는 일반적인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 정도는 해놔야지 여기에서는 먹히지 않을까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캠핑을 가기 위해서 장비를 싣다 보면 끝없이 들어갑니다. 짧게는 일 박 이 일, 길게는 뭐 한 달, 두 달 가다 보니까 이것저것 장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 많은 장비를 넣어야 되다 보니까 무게가 안 나갈 수 없습니다. 무게가 엄청나게 나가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인치 스프링, 스프링도 똑같이 그냥 높이만 이 인치를 up하는 게 아니라요, 짐을 많이 실을 수, 실었을 때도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 더 강성이 강한 스프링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적재 공간입니다. 적재 공간 넓으면 넓을수록 좋지 뭐 안 그렇습니까? 웬만한 팔레트 하나 쑥 들어갈 정도, 그 정도 공간 뭐 빼주는 게 좋겠지만은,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그 공간보다는 차라리 이 열 시트 공간이 넓은 게 훨씬 더, 예, 구매자들은 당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짐 많이 싣고 뭐 일하려면 봉고차나 더 큰 트럭 사거든요. 절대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 픽업 트럭 산다. 뭐 물론, 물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짐 일 차 전용으로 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건 또 스펙이 낮은 경우죠. 그러니까 뭐 스펙이 딱 한 차만 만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 가지 등급의 차를 만드니까 기본 등급에는 뭐 조금 긴 거 넣어주고 하더라도 최고급 중간 이상 사양의 차들은 꼭 이 열 시트를 신경을 써줘야 좋다. 심지어는 적재함에 뭐 적재함에 십이 볼트 빼는 건 기본이고요. 냉장고 꼽고 뭐 꼽고 뭐 꼽기 좋으라고 만들어 놓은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놀러가기 좋게 만들어 놓은 세팅이다. 픽업 트럭 일 차라고 쓰고 놀러가는 차라고 이른다 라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입니다. 한국 해봐야 렉스턴 이 점 이, 뭐 이 점 영, 뭐 터보 달고 이러는데요. 여기에서는 안 쳐줍니다. 사람들의 기본 인식이 여기에서는 그 숫자가 딱 들리는 순간 에이 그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한 예를 들면 랜드크루저 이백 시리즈가 사천오백 씨씨의 브이 팔 기통이었는데 그 차인데 신형 삼백 시리즈가 삼천삼백에 육 기통짜리로 터보 두 개 달고 육 기통짜리로 다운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근데 제원상으로 뭐 마력이라든지 토크는 훨씬 강하고 크게 세게 만들었는데도요, 사람들이 그 소식이 딱 들리자마자 오히려 이백 시리즈 랜드크루저 가격이 급상승을 했습니다. 삼천삼백 씨씨 그게 힘이냐, 그거 못 쓰지 라고 해서 어, 신형이 나오기도 전에 오히려 구형 가격이 올라가고요, 품귀 현상을 빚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도 지금 나와 있는 구형이 가격이 중고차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어, 차테크라는 말을 할 정도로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어, 타기도 전에 아니면 제원상으로 훨씬 마력이 세다라고 나와 있어도 사람들은 그걸 드-, 들을 생각을 안 합니다. 에이, 팔기통이지 무슨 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서는 아웃백을 가든 어디를 가든 짐을 엄청나게 싣습니다. 보트를 끌고 다닐 수도 있고요, 엄청난 사이즈의 카라밴을 끌고 다닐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끌고 다니다 보면 무조건 엔진 마력이 커야지 그걸 견디지, 뭐씨 사기통 육기통 에이씨 그게 지가 어떻게 힘을 제대로 내냐 라고 아예 편견을 가지고 들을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뭐 이천이백 씨씨 아무리 최첨단이고 터보 한 열 개 정도 달았다 해도 에이씨 그게 뭐 라고 합니다. 또 하나 예를 든다면 포드 레인저 랩터, 호주에 판매되는 랩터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판매가 되고 있는 그건데요. 이 점 영 터보 두 개 단 이 점 영 엔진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실제 타는 오너분도 거기에 대해서 뭐 힘이 모자란다라는 그런 말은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타는 분들도 하지 않대요. 타지도 않고 지나가는 차 보기만 했으면서도 에이 이천 씨씨 제가 어떻게 타 라고 말씀을 할 정도입니다. 호주 실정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엔진 터보 열 몇 개 달고 무슨 최첨단 뭐 넣어가지고 최대한 작은 엔진으로 최대한 출력을 뽑아낸다. 그거는 여기 호주 픽업 시장에는 조금 아직까지는 사실 그게 맞죠. 그죠? 그게 맞는데 아직까지는 호주에서는 먹히지 않는다 라는 거고요. 그런 편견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스노클입니다. 아니 뭐 보면 미국에도 뭐 없는데 호주 새끼들만 무슨 스노클 저거 굴뚝도 아니고 저걸 뭐 다 달고 있네 라고 하시는데요. 호주 일 박 이 일로 가까운 뒷동산 블루마운틴만 가더라도 어, 강을 건널 때가 많습니다. 조그마한 뭐 낮은 강이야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게 아마 아시겠지만은 비 한번 오면 상황이 확 달라집니다. 그런 곳을 안전하게 건너기 위해서는 스노클이 무조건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모든 차량들이 썬팅하고 시트커버 하듯이 무조건 하고 스노클을 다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멋으로 다는 거 절대 아니고요. 그런 안전상의 이유가 있고요. 그래서 스노클을 꼭 장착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디자인으로 차를 뽑아내야지 스노클을 답니다. 한 예로 저희 아는 분 중에 어, 램 아시지요? 빨간색 램 천오백 타시는 분이 있는데 어, 차는 겁나 큼지막한데 스노클 달라고 구멍을 딱 뚫어서 보니까 엔진 베이로 들어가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만약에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차들, 예를 들어서 하일럭스라든지 포드 레인저 같은 차들이 그랬다 이러면 요거 엄청나게 좋습니다. 근데 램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여기에서 흔한 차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데, 사실은 호주 시장을 봤을 때는 실패다 씨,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한국에 지금 뭐 쌍용 무쇼가 이게 판매되고 있지만은 그게 만약에 잘 팔리고 세계적으로 인정이 되고 알려졌다 그러면 과연 그걸로 끝날까? 그죠? 에프 백오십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램 천오백이라든지 뭐 그런 걸 겨냥을 해서 도요타라든지 닛산에서도 그런 풀 사이즈 픽업 트럭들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뭐 타이탄이라든지 툰드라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는데, 뭐 쌍용 아니면 현대기아에서 만약에 그 정도 조그마한 저희들이 원하는 픽업 트럭을 만들어서 히트를 친다면 그런 큰 트럭으로 넘어갈 때 이게 엄청난 기술력과 노하우를 가지게 되는 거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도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서 호주 시장에 히트를 친다면, 또 하나 저희들이 무시해서는 안 될 게 호주에 판매되는 액세서리, four drive 차량과 관계된 액세서리가 세계 일 등이라고 할 만큼 그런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호주에서 요게 히트를 좀 친다면 차후에 풀 사이즈 픽업을 만들어도 엄청난 이게 도움이 되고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뭐 내 생각이지, 그죠? 뭐 저 그분들이 뭐 아씨 천, 천칠백 명밖에 안 되는 영상을 보겠습니까? 구독자 천칠백 명. 아, 이번 기회에 구독자 아시지요? 구독자 늘립시다. 구독, 좋아요 나로 끝내지 말고 내 이웃에게 알리는 거야. 뭐 굳이 또 안 알려도 돼, 그죠? 그냥 이웃의 전화기 살 빌려가지고 구독, 좋아요 누르면 어 이거 뭐냐 나 안 눌렀는데 하고 바로 들킵니다. 그러니까 살포시 구독만 눌러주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뭐 아들, 딸 기본이고, 친구들 야야 전화기 한번 줘봐라 씨, 한번 내가 유튜브 뭐 봐야 되는데 뭐 모르겠네 하면서 살 빌려서 포더블유디 시드니 누르셔서 구독을 눌러주는 그런 의리를 발휘해 주시면, 천칠백 명이 아니라 천칠백만 정도 되면 내가 이 말이 먹힐 텐데 안 먹혀, 그죠? 뭐 구독자 딱 보고 에이 새끼 뭐냐 이씨 하고 접어버리거든.
아, 떠들어봐야 뭐 하겠습니까, 그죠? 하지만 그죠, 뭐 인생 누가 압니까? 하지만 누군가는 봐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떠드는데, 에이, 하여간 그렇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방금 말씀드린 그런 차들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호주에서 현대, 기아, 쌍용은 아직 조금 그렇습니다. 그죠? 아직 사실 쌍용에 대한 뭐 인식, 인지도는 뭐 별론데 사실 현대나 기아에 대한 인지도는 상당하거든요. 그런 데서 진짜 포드 레인저를 씹어 먹지는 못하더라도 침 뱉을 정도의 그 정도의 차만 나와줘도 아, 여기에서 분명히 히트 칩니다. 아니, 승용차보다도 픽업트럭이 더 많이 팔리는 나라가 이 호주인데, 아, 이런 나라에 한번 그런 차 하나 쫙 만들어주면 아, 그림 나오는데, 그죠? 그럼 그런 거 차 타고 우리 동해 사람들 다 현대차나 뭐 쌍용차 딱 타고 사막을 횡단한다 그러면 아, 그것만으로도 상당히 우리는 내 말 누가 들어주겠나, 그죠? 아이씨, 구독 빨리 눌러주세요. 우리 천칠백만까지는 안 되더라도 아, 조금만 늘립시다. 아, 예. 어느 정도의 최첨단 테크놀로지 그런 거는 한국에서 너무 잘하고 잘 만들다 보니까 뭐 내가 그런 뭐 디자인이라든지 최, 최첨단 뭐 그런 거 떠들 필요도 전혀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딱 그런 거 일반적인 그 너무 호주에서는, 한국에서는 이게 왜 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호주에서는 너무너무 일반적인 거기 때문에 요 부분만 제대로 어, 생각을 해서 만들어진다면 겁나 팔릴 수 있습니다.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아무래도 인지도가 현대기아가 뭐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좋다 보니까 아, 그런 픽업 하나 만들어주면 호주에서 뭐 우리가 살 정도면 말 다 한 거죠. 실제로 저희들이 호주에 이민 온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초창기에는 차 뭐 뭐 독일 삼 사 살 능력은 안 되다 보니 무조건 일본 차죠. 한국 차 씨 그걸 어떻게 타냐 에이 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십 년 이십 년 지나다 보니까 아, 한국 차도 내 입맛에 나오는 차만 있으면 하, 한국 차를 오히려 더 사고 싶다 라고 할 만큼 한국 차에 대한 인지도 관심 상당합니다. 심지어는 뭐 호주에 있는 전문 차량 리뷰어들조차도 일본 차들보다 한국 차들을 훨씬 더 고급으로 칠 정도로 인지도 인식 상당합니다. 그래서 아, 그런 회사에서 씨, 아, 좀 나오면 좋은데 씨, 내 말을 듣나 뭐. 그렇습니다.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우리가 그래서 더 구독을 눌러야 되겠다, 그런 마음 아픈 그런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남기며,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 한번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생각하는 픽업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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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어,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제 댓글창에 뭐 여러가지 아이디어를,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주고받고 공유하는 게 수백 개가 달렸다, 활성화가 됐다 그러면 그게 또 하나 이게 이슈가 될 수 있고요. 그게 또 한국에서 쌍용이라든지 현대기아 같은 대기업들이 어 이게 뭐지 하고 볼 수 있는 또 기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댓글을 여러분들 밑에다가 어 달아주고 서로 공유하는 것도 의견을 나누는 것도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겠나 이거? 어, 아이씨, 되길 바라는데 뭐 누가 봐야지. 천칠백 에이씨. 감사합니다. 에이씨.